표적 확보 완료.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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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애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탑애쉬. 아, 근데 조합은 좋지가 않아, 이게 애쉬 하기에.
함께 저항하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리우스 보고 애쉬를 했지만 애쉬가 지금 좋은 느낌은 아니야, 이번 판. 애쉬 요즘 잘 나오지도 않고 좀 아쉽네. 그렇지, 그렇지. 알아주는구나. 아무무, 제드 약간 무는 애들한테 약하거든.
정신이 번쩍 들게 해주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가 저들을 자유롭게 하리라.
그렇지.
정찰 모드 활성화.
아, 까비. 와, 일 렙 때 솔킬 따는 법 미쳤다.
이 흐름대로 가는 거야. 적진 침투 중. 오늘을 견뎌야 내일이 올 수 있는 거야. 자, 한번 해볼까? 모두 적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제 사격 개시. 저항은 인간의 특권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저 무무 잡고 오지. 아, 저건 안 됐나? 야, 오랜만에 애쉬 해가지고 약간 kiting이 좀 아쉽다. 자, 애쉬, 애쉬, 애쉬가 왜 안 하냐면 요새 좀 애쉬보다 좋은 애들이 많아.
상처를 입을 때면 아직 인간임을 다시 확인하곤 해.
아, 이거 프리징 한다고? 프리징 하면 안 가야지.
원거리 감지 시스템 가동. 방어 가동.
프리징 할 줄 아는 사람 기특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행 경로 파악 중. 재복귀할 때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의지는 없어도 프로그램을 능가한다. 머리를 숙이시지! 시야 정중앙 포착.
아, 아, 아.
와, 잘 버티네.
적을
와!
넌 여기까지다.
와, 쟤도 콤보 다 썼는데 와, 이게 안 죽네?
타격이 클 거다. 빠르게 복귀하지.
와, 진짜 조질 뻔했다. 그러니까 약간 살아, 이게 죽을 수도 있었는데 음, 좀 운이 약간 좋았다라고 볼 수 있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후웨이가 잘 크면 괜찮아. 우리 팀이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꼼짝 못할 거다. 목표 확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차별 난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어우, 이러면 좋지. 음, 아무무가 계속 잘 크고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인간답게 만들어주는 거야.
아무무 잘 크면 개까다로워 진짜. 이거 딜 넣기가 좀 빡세가지고.
발사 대기 중. 화살 발사!
아, 이제 더 이상 안 먹네. 여기서 와, 이속신까지 깔끔하고요.
희소성이 승리의 지름길이지.
아, 근데 신짜오는 뭔가 왜 이렇게 불안하냐, 게임 하는 게. 뭔가 피가 항상 없어, 이 친구가.
이 억압과 구속이 오래가지 못할 거다.
존나 불안해.
모두 무너뜨리리.
봐봐, 봐봐. 아, 이거 불안하다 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휴.
진압 발사! 공중정찰 실시. 방어 가동. 속사!
학살 중입니다.
휴.
이런 건 하루 종일이라도 할 수 있어.
이런 건 하루 종일이라도 할 수 있어, 이런 애쉬가. 와, 다리우스 개킹 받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포탑골도 다 깠어요.
목표 수행 성공.
적을 처치.
여기서 여러분들 경계 먼저 갈게요. 경계.
장비 업그레이드는 필수지.
왜 경계를 먼저 가느냐, 제드랑 물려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경계 구인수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아, 아니다. 경계에다가 펜텐 같은 거 가서 이속 더 챙기고 그 다음 구인수. 약간 극공속탱 갈게요, 이번 판.
음, 야!
정찰 모드 활성화.
아, 까비.
머리를 숙이시지! 어디 한번 볼까? 무한한 가능성이라고. 새빨간 거짓말 같으니.
가자. 그렇지.
모두 적중시킨다!
그렇지. 나는 친구 없냐 이 친구야.
전투와 일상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어.
나도 친구 있다. 나는 두 명이나 있어. 다리우스 원래 방금 솔킬 따이는 거였는데 친구 때문에 산 거거든요. 플래시랑 저 유체 없었는데.
내가 진실을 밝혀내겠어. 발사!
그래, 이번 판 솔직히 질 수도 있었어. 정글 좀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질 수도 있었는데 후에 형이 또 잘해줘가지고. 원래 이런 판은 원래 무난하게 이겨야 되는 판이야. 경계도 나왔고요 여러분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솔직히 말해서 전 시즌 같았으면은 정글이 저렇게 영킬 사 데스 하면 절대 못 이기거든 원래 구조상.
표적 확보 완료.
하하! 하하! 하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불쌍한 녀석 같으니.
무무랑 저기 bottom이 살길이거든 저기는.
함께 저항하자.
오케이, 레드 먹어주면서.
발사 명령 대기 중. 꼼짝 못할 거다.
전장의 지배자
와,
계획이 잘 맞아떨어지는군.
와, 이거를 피해 또?
처치했습니다.
무무는 조금 불쌍한데? 무무는 잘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초반에 씨에스 안 먹힌 건 좀 아쉽다.
절대로 살아남기 위해 자유를 포기해선 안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맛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제 펜덴 나오면 이속도 엄청 빨라지거든요?
적 방어시설 철거!
또 이동속도가 있단 말이야. 그럼 다리우스 쫓아갈 때 또 야무져.
이런 춤이라면 내가 리드하지.
와, 후웨이도 좆다 세다 그냥.
우리 모두 자유를 찾는 것. 내 꿈이다.
전장의 지배자.
와, 후웨이 좋았다. 진짜 후웨이 때문에 뭔가 마음이 편해졌었어.
타격이 클 거다. 저들의 횡포에 종지부를 찍어주지.
아, 그 뭐야. 깔끔했다 아주. 이거 아주 깔끔했어요.
승리.
휴. 딜량 봐라. 이거 후웨이는 뭐 인정이야. 당연히 인정이지만 와, 다리우스 딜량 야무지게 말려놨습니다 여러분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